맛볼 수 있는 그런 대하입니다.
야, 이거 진짜 큽니다. 와, 이게 웬일이에요.
진짜 크죠?
요거 이렇게 소금으로 해서 구이로 해서 지금 나왔고요. 음, 여기 옆에 보면 요건 또 뭐예요?
대하장이요, 대하장.
야, 대하장 이만한 사이즈. 자, 저기 끝에 남희석 플랜카드 들으신 분, 그 이게 보이죠? 네, 이 사이즈예요. <laughs> 플랜카드 한번 처음 생겼다고 또 그거 한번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아, 좀 찍어줘요. 야, 이거 끝내준다. 요거 밥도 도에서 해왔어요.
기가 막히죠? 그럼요.
솥밥을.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게 뭔 일이야? 밥을 해볼게요.
예.
그리고 새우장 하나만.
새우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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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한 거를 그냥 이게 또 간장이랑 같이 만나니까 이 맛이 얼마나 쫀득쫀득한지.
몽댕이요. 안녕하죠.
이게 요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먼저 한 입 드시고요. 자, 들어가요. 우!
야, 끝난다.
기막히죠?
아, 무지하게 맛있어.
이건 말할 수가 없슈.
야, 이게 뭐야? 야, 탱탱함이 살아있는데 살이 진짜 많아요. 너무 많아서 와, 이거 이렇게 맛있어요.
그죠?
이거는 짭조름인데 짠 건 아니야. 거기다 밥하고 그냥 어울려서.
아주 진짜 맛있슈 이게.
잠깐만요. 이거, 이거 멀국에다가, 아니 멀국이 아니라 뭐
양념장.
양념장.
멀국은 역시 충청도요. 우리 희석이 오빠 박수 한번 주셔요. 멀국은 우리 아버지가 맨날 찾는 멀국이에요. 우리 아버지는 멀국 없으면 드시지도 않아요. 그죠?
아, 아, 멀국이래. 아, 여기가 여기 국물 여기 조금 해서
역시 역시 먹을 줄 아시네요.
환장하겠네. 이 뭔 일이야?
시상이.
그러면
이 꽃게 좀 보시고. 이게 꽃게가 또 그럴까요?
그 알 한 번만 짜줘.
이게 이렇게 쫙 하고 짜면은요.
그 여자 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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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와, 이거 뭐 기계 막히고 이게 또 이게 태안에서만 맛볼 수 있는 간장게장이에요.
야, 뭔 일이야 이게. 야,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다.
한입 해보셔야겠죠?
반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야, 반장님 따로 싸드릴게요, 박스로.
들어가구만요. Close, close.
아, 환장하겠네.
기막히죠? 우리 충청도 사람들은 긴 말 안 해요. 말해 뭐요. 야, 이 뚜껑에 있는 이 게딱지 이거 어떡할 게, 이 내장들. 요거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쑥쑥 파야 해요.
젓가락 말고 저분으로야.
아, 저분으로요. 그렇죠. 와, 이거 한번 봐주셔요. 이거, 이거, 이거.
시청자 여러분 진짜 오늘 이야, 다 올릴게요.
그렇죠. 예.
여기 내가 진짜 양심 때문에 우리 중국으로 간 그 판다 푸바오, 푸바오 외삼촌 이리 오세요.
아이고, 너무 설레었네. 시상이나.
어떻게 나온 거예요 지금? 왜, 왜? 넘어졌어? 잠깐만, 잠깐만, 줄게요. 줄게. 좀 있어봐. 넘어졌어?
<laughs> 뭐 시상이 먹을 줄 아시네요.
푸바오 외삼촌 진짜
와. 와.
끝내
게장은 이렇게 먹는 것이에요.
끝내줘요. 형, 요거 하나만 까먹었어.
시상이 요거, 요거, 요거 대야 크기 한번 보셔요.
요거 하나. 자, 중국말이야? 짜요.
요거 초장 살짝 찍어서. 와,
어, 이렇게 이렇게 외국에서 관광객이 오셔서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
하우츠? 너무 맛있어.
맛있죠?
어! 야! 밑에 고구마를 어떻게 찾았어요? 어, 마, 아야, 야, 대단, 야, 이거 냄새를 맡았어.
오메, 이거 이거
아,
역시 맛있는 건 아시네요.
아, 고구마가 유명해요?
예, 여기 충청남도 태안은요, 이렇게 특산물들 중에서도 해산물도 있지만 농산물도 이렇게 많아요.
어,
이 황토가 주는 영양들로 인해서 고구마와 마늘이 또 잘 자라고 있슈.
응.
이걸로 드셔야 해요. 이걸로. 이, 이 속 한번 보시오. 이거, 이거, 이거.
익은 거? 나 날것도 먹어요. 방송도 날로 먹는데 뭐.
야, 이 꿀 떨어지는 거 봐요. 꿀이 밖으로 나와요.
그렇죠. 이게 진정한 탕후루요, 탕후루. 원조 탕후루.
그러네.
그죠? 자, 한번 까드려 볼까요? 와, 이 노란
예, 미남 카메라 감독님 일로 오세요. 저쪽 보고. 어이, 잘생겼. 잠깐만요. 어, 가수로 데뷔를 해요. 자, 한 입 드릴게요. 자, 자, 자. 아니요, 적어요. 에이. 물이랑 음료수가 없어요. 맛이 어때요?
최고예요.
맛있죠? 이게 촉촉하고요. 이 태안이 땅이 좋아서 농작물이 굉장히 잘 자랍니다. 뭘 심어도 잘 자라고요. 그리고 마늘도 보니까 이 색깔과 크기 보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너무 이게 마늘이 좋아서. 잠깐만, 우리 김 감독 잠깐만 나와봐요. 일로 와봐, 김 감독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이게요. 아니, 우리 김 감독이 이 사람 돼야 되니까. 이거 책 아니야, 이 김 감독 거. 일로 와. 이거 이거 가져가.
그러면 그 저 대문 앞에 가면은 마늘
에이, 그래도 주신 분들이 있는데 한 번도 안 씻고.
누가 마늘.
원래 이게 브릭스라고 그래요. 그게 굉장히 단계 마늘이에요. 이게 익히면 그죠? 맛이 어때요?
맛있구만요.
지려요.
<laughs> 야, 오늘 최고 소개 잘해주셨어요.
예. 근데 이거 희석이 오빠만 드셔도 되는 거요?
음. 네.
아니, 여기 단장님 침 떨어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
음. 지난번에 침 흘려가지고 여기 홍수 났었잖아요.
아유,
이따 다 싸드릴게요.
그리고 글랑에 잘 챙겨 가셔요.
응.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아, 이거 어떻게요, 이거. <laughs> 참 개걸 안 나게 뭐 이거 진짜 뭐 이거, 이거 박스 조그만 거 가지고는 안 되겠어.
그럼요.
자, 오늘 이제 노래만 잘하시면 됩니다.